오월의 선물과 같은 긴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출조하기 좋은 날씨라 기대 많이 하셨을 텐데요. 아쉽게도 지수가 좋지만은 않습니다. 바다낚시 지수 확인하셔서 안전한 출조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낚시 지수입니다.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되는 만큼 지수는 보통과 나쁨이 보이는데요. 포인트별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은 신시도만 보통을 보이고 나머지는 나쁨을 보입니다. 보통을 보이는 신시도로는 출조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서해상에 내려지는 풍랑특보로 인해 바람이 초속 십일 미터 이내로 강하게 불 것으로 보입니다. 아쉽게도 모든 포인트 출조 위험하겠습니다. 남해안은 거문도만 나쁨을 보이고 나머지는 보통을 보입니다. 그중 욕지도가 영 점 삼 미터 이내의 파고, 초속 팔 미터 이내의 바람이 예상돼 출조하기에는 무난하겠고요. 나머지 포인트들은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일 미터 이내로 강하기 때문에 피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도 대부분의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되면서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일부 동해안으로는 오전에 비도 약하게 내리겠습니다. 초속 십이 미터 이내의 강풍과 비까지 예상되니까요. 아쉽지만 출조 계획은 잠시 접으시고요. 출조 이외 활동을 하셔야겠습니다. 제주도 풍랑특보 소식이 있는 만큼 강풍이 예상되는 추자도와 성산포는 피하셔야겠고요. 대상어와 잘 맞는 물때와 잔잔한 파고, 적당한 바람이 부는 서귀포로는 출조 무난하겠습니다. 그래도 안전장비 잘 챙기셔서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게 언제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